육 일째. 안녕하세요. 피아스튜디오 김피디입니다. 육 일째 어, 스튜디오 만들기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제는 벽을 뜯었고 여기 이렇게 오후에 와서 좀 정리를 했어요. 너무 지저분한 것 같아가지고 정리를 했어도 이래요. 오늘 어, 이렇게 마대포대를 좀 사와서 마저 더 깨끗하게 정리하고, 이거는 이제 청소 수거 업체 불러서 어, 보내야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철거업체 부르면 철거업체와 철거까지 다 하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을 다 이제 이 폐기물 다 수거해 가는데, 저는 철거업체를 안 불렀어요. 뭐 돈을 아끼려는 것보다는 이게 철거 같은 것도 새벽이나 밤에 하라고 그러는데 시간대가 안 맞고 해서 또 즉흥적으로 그냥 제가 한번 철거를 해볼까 해서 그냥 해버리는 바람에 어제 어 그냥 철거를 해버렸습니다. 원래 이제 가벽이 있었던 곳에 가벽을 지우니까 이런 흔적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좀 더 어, 정리를 더 해야 되겠죠. 그리고 오늘은 주방 쪽을 좀 더 보강할 건데, 어, 제 생각은 여기 이 키친이 있는 부분 뒤쪽에 어, 대기실이랑 그 다음에 소품실을 마련하려고 그래요. 뭐 딱히 여기에서 공간적인 부분들이 없대, 통짜다 보니까 공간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창고 같은 공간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저 뒤쪽밖에 없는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에는 시-, 어, 동선이 좀 많이 걸리잖아요. 제가 여기를 이렇게 막아버리면은, 이렇게 막아버리면은 문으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일단 뒤에다 만들 것 같고, 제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문이었었어요. 어, 보통 촬영을 하게 되면은 출입을 못 하니까 문은 이 촬영 공간이 아닌 반대쪽에다 위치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 메인으로 일어나는 촬영 공간이 이제 저희가 키친 스튜디오 하기로 했으니까 이 공간이 일어나면은 촬영이 일어날 때는, 촬영할 때는 이제 이거 이 메인 도어를 막고, 도어를 막고 뒤쪽에다가 문을 내서 이쪽 문을 통해서 일로 이렇게 들어오는 동선을 생각했었는데, 그렇게 해버리니까 이 공간이 완전히 죽는 거예요. 이 뒤에 지금 나무로 골격을 세운 공간이 완전히 죽어버리고, 어, 제가 저는, 음, 영상을 해서 그런지, 어, 호리존에 대한 집착이 좀 있어요. 버려야 되는데, 촬영을 할 때, 어, 그 정도의 호리존 같은 공간이 있어야 다 여러 모, 여러 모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호리존에 좀 집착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어, 호리존을 만들려면 최소 폭이 오 미터는 돼야 되는데 여기서 오 미터를 잡게 되면은 여기 촬영거리도 안 나오고 결국은 저쪽에다가 호리존을 지금 이렇게 나무로 만들어 놓은 가벽을 만들어 놓은 곳에서 호리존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문을 포기했습니다. 저희가 메인 어떤 방송국에 있는 그런 고퀄리티의 스튜디오가 아니다 보니까 어, 모든 걸 다 만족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정된 공간에서 최대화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고민하다가 이 선택을 하게 됐는데, 어, 잘 돼서, 어, 잘 돼서 더 다음 스튜디오 갈 때는 진짜 이런 고민을 좀 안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다시 또 작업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스튜디오는, 어, 저의 사심이 많이 들어간, 그러니까 저희 컨텐츠를 진짜 만들어 보고 싶은 마음에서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없지 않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다시 또 작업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알 스튜디오의 김피디입니다. 아우, 조명이 직접 오네. 아, 제가 촬영만 하다 보니까 지금 이게 칠 일? 팔 일차? 막 헷갈리네요. 약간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어, 어제 금요일이었었고 오늘 토요일이었는데 오늘은 집에서 좀 자고, 어, 어제 뭐 모임 있어 잠깐 나갔고 집에서 좀, 좀 늦게까지 잠을 잤어요. 그리고 오후에 나왔습니다. 여기 상가가 아무래도 이제 토요일, 일요일은, 어, 학원이나 병원이 안 하기 때문에 이제 아주 힘차게, 어, 최대한 많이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토요일 오후에 나와가지고 좀 정리 좀 해놓고 내일 본격적으로 작업을 하려고 왔어요. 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고야입니다. 고야. 아, 유니크 아이템이에요. 음, 고양시 서포터들한테만 주는, 어, 티거든요. 근데, 어, 서포터만 작년에, 재작년인가? 예, 재작년에 서포터를 했었거든. 고양시. 고양시 서포터들을 해가지고 그때 받은 티입니다. 아, 코로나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안 했고 또 한 번 하고 나면 두 번 안 시켜주더라고요. 열심히 했는데. 어, 일단 그렇고요. 오늘은 이제, 어, 여기 정리를 좀 하고 내일 이제 여기에다가, 어, 바를 거거든요. 저렇게 합판을 석고보드를 여기다가 이제 붙일 거라서 어, 여기랑 정리를 좀 하고 오늘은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많이 나왔죠? 석고보드들 이거 한 번에 이제 차 불러서 어, 폐기물 처리해야 됩니다. 자, 이제 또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음, 여름 장마가 지나기 전에 어느 정도 완성이 돼야 되는데 어, 자꾸 더디는 것 같아서 또 다음 주에는 일정이 또 있고 그러네요. 일단 뭐 미련하게 왜 만드냐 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것도 하나의 컨텐츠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그리고 어, 물론 전문가들이 와서 만들어 주는 게 훨씬 좋다는 걸 저도 알고 있지만 제가 만들고 싶다라는 거, 단순히 그거 이유 하나로 지금 이렇게 무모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피알 스튜디오의 김피디입니다. 자, 오늘 작업할 거는 여기 이제 석고보드를 붙이고 이쪽도 붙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니은자 어, 호리존을 만들 생각입니다. 어, 영상에 있어서 호리존은 어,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영상에 있어서 호리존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뒤에 가구나 뭐 또 소품을 배치해서 분위기를 바꿀 수도 있고 또 흰색 배경을 도색을 해서 다른 색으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지금 있는 스튜디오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계속 한다는 가정은 있지만 어떻게 할지 모르기 때문에 기본적인 호리존을 가져갈 생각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호리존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